보르도에 와서 어, 보르도 와인을 한번 마셔봅니다. 학생들도 현장 학습 나온 것 같아요. 아, 이 꽃들이 너무 예쁘게 많이 피었네요. 물의 정원을 찾으러 왔는데 어, 지나쳤는지 아니면 범람해서 그게 물에 잠겼는지 모르겠네요. 음, 개들이 서로 만나서 즐거워하고 있네요. 여기 놀이공원도 있네요. 광장 앞에. 이 전차길에 이렇게 들꽃이 피어 있네요. 브루스 마리타임 광장 앞에 건물입니다. 점심 먹으려고 찾고 있어요. 저 앞에 주황색 저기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저기 가보려고요. 첫 번째 앙트레에 나왔어요. 먹어봐야 알겠는데요. 여기는 삶은 달걀에 소스가 있고 샐러드가 있고 저희가 샐러드를 시켰어요. 샐러드 야채 먹고 싶어서. 저거는 튀긴 것 같아요. 속에 뭐가 들었나. 하여튼 눈으로 보는 음식 맛있겠네요. 어, Fish and chips. 아, 남편은 스테이크. 저는 생선을 좋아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여기 너무 경치가 좋네요. 아, 진짜 좋아. 행복해하는 라라조이. 보르도에 와서 어, 보르도 와인을 한번 마셔봅니다. 저 평소에 술을 안 마시는데 오늘 특별히 보르도라서 보르도 와인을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 포도주 좋네요. <laughs> 어, 여기까지 지금 뜨겁게 내려가고 있어요.
Madame, je peux le déplacer à l'autre table.
아, 어, it's okay. 어, it's okay. Okay.
Ok.
Thank you. Merci. Merci. 음, 이렇게 하던데요. 제가 와인을 자주 마시진 않지만 이렇게 하면 이 안에 향이 퍼진다고 하죠. 어디 어, 오랜만에 코스를 시켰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크림 브륄레. 어, 진짜 달콤하고 맛있는 거죠. 요거는 초콜릿 무슨 케이크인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브륄레 너무 부드럽고 맛있고요. 요거는 초콜릿 무스 같은 거. 너희에게 이걸 먹고 다시는 단 거 먹고 싶어 이런 말을 못하게 해주겠어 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 마지막 한 모금을 아껴서 먹습니다.
맛있어요. 여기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 아주 좋은 식당이었어요. 아주 멋있었어요. 맛있고 푸짐하고 가격, 어, 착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프랑스 보르도입니다. 지금 밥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전차길인데 예쁘네요. 전차길 바로 사이에 저렇게 꽃들이 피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제가 좋아하는 낙서. <laughs> 저 안에도 있고 귀엽죠? <laughs> 요런 풍경, 자전거 세워둔 벽 풍경도 예뻐요. 집이 예뻐요. <gasps> 여기에 이렇게 대성당이 나타나네요. 아, 이 파란 문이 너무 예쁜데요. 이거 보세요. 이 문고리, 문고리 사람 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드는 게 참 귀엽네요. 여기는 우편함인가 봐요. 이 골목이, 아, 이 성당 앞에 제일 번화한 그런 골목인 것 같습니다. 저기 성당이 보이죠? 보면 요런 다리인 것 같네요. 이렇게 <laughs> 찍어 놓은 걸로 보는 게 훨씬 더 선명하고 예쁘네요. 지나가다 우연히 <laughs> 만난 이 건물도 엄청 멋있는데요. 뭔가 역사적인 건물인 것 같은데, 아, 이 보르도는 곳곳마다 좀 뭔가 품격 있는 멋있음이라고 할까요? 아기자기한 매력이 아니라, 어, 좀 중후하고 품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보르도가 참 마음에 들어요. 제가 멋쟁이라고 생각하는 저 커플. 이 잔다르크 동상은 정말 프랑스에 여기저기 있네요. 보르도에도 잔다르크가 있습니다. 이곳에도 자전거가 가는 길, 사람이 가는 횡단보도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 파크 근처에 왔는데 그냥 향기가 뭐 때문일까요? 이 꽃인가요? 저 꽃인가요? 모르겠지만 향기가 엄청 퍼지고 있어요.
음. 영국의 뭐 하이드 파크 뭐 이런 데 온 것 같아요. 이 공원이 참 예쁘네요. 어, 저기, 아, 요 커피 가게 예쁜 것 같아요. 커피 가게인가요? 아, 예뻐라. 아, 풍경에서 아주 잘, 아, 예쁘네요. 아, 이게 뒤편에 있었네. 이걸 찾았는데 저 강가에서 보이지 않았어요. 이게 그 놀이시설 뒤편에 있었던 거네요. 아까 웬 놀이시설인가 했는데 그게 폐업한 건 줄 알았어요. 안 움직여서. 지금은 다 움직이네요. 놀이기구도. 놀이기구도 움직이고 뭐가 막 돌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뒤편에 있어서 안 보였네요. 여기가 프랑스 대혁명 때 희생당한 지롱드의 그 기념비라고 하네요. 여기 써 있어요. 양쪽에 말 조각이 굉장히 리얼합니다. 프랑스는 전차와 사람과 자전거가 아주 조화롭게 다니는 길을 만들고 있어요. 어, 너무 평화롭고, 어, 합리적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이 뭐 보르도 와인 뭐 여러 가지 복합 시설인 것 같은데, 보르도에 왔으니까 와인을 몇 개 찍어봐야겠네요. 어떤 게 맛있는 와인인가요? 음, 어, 너무 귀여운 꼬마 기차. 아, 보르도. 이 멋진 보르도. 어, 저 이게 보르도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이곳이 중심가인 것 같아요.
어디나 느껴지는 어떤 중심가의 스멜. 여기 공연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에 어, 지금 차 가는 쪽에 이 조각 어, 멋있어요. <laughs> 어, 이 조각이 있는 게 너무 멋있네요. 아, 세상이 정말 넓고 다양한 문화가 있어서 세상이 이렇게 넓은 거를 진작에 더 일찍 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도 봐서 좋습니다. 세상이 넓고 사람은 다양하게 살고 그 안에서도 또 의미 있게 사는 삶이 어, 좀 있겠죠. 나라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해도 그 안에서 훌륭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삶을 쫓아서 잘 살아야죠. 저 거리에 있는 저 슈즈 가게, 저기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거를 샀는데 제가 욕심내서 두 켤레를 샀는데 육십 퍼센트를 해줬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어, 두 개 샀습니다. 보여드릴까요? <laughs> 지금, 지금 이렇게 하나 신었고요. <laughs> 여기 요런 카키색 부츠입니다. 잘 안 보이시죠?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 지퍼도 있고요. 끈은 멋입니다. 어, 이 거리가 쫙 내리막인가 봐요. 그리고 저쪽은 오르막이고. 그래서 잘 보이네요. 아, 보르도 거리 멋있어요. 저 성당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대성당에 멀리서부터 바라보고 찾아왔는데 어, 강가에 있지 않아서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한참 돌아 돌아 돌아서 이렇게 왔네요. 어, 멋집니다. 아, 어, 멋져요. 아, 멋있어라. 아, 아름답네요. 파란 하늘 배경으로.
여기 프랑스 보르도의 대성당에서 너에게 명상 메시지 보내. 네가 준 걸로 두 개나 샀어. 엄마 너무 행복해. 고맙다. Thank you. 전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져서 반팔 입은 사람, 또 추위를 타는 사람 패딩도 입었고요. 옷차림이 아주 가벼워졌어요. 전 지금 매우 덥습니다. 햇빛이 있는 데서는 정말 약간 탈 것 같은 그런 더위를 느끼고요. 바람이 선선하고 아주 딱 좋습니다. 봄가을 날씨예요. 깨우 신발 샀어요. 자, 두 개 사면 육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데서 앞모습, 옆모습. 엄청 편해요. 신자마자. 밑에 다 철고무창이에요. 제가 막 걸어다니기 너무 좋은 거예요. 옆에 지퍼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저 끈은 멋으로 풀었다가 뭐 묶었다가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앞고는 이게 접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혀서 앵클 부츠처럼도 신을 수 있고, 조금 여전히 앵클이지만 조금 긴 앵클로 신을 수도 있습니다. 안에 색상이 아주 화려하죠? 어, 아주 마음에 들고 요거는 신고 왔는데 너무 편해요. 아, 잘 샀습니다. 아주 싼 가격에 두 켤레. 지금 배낭에 <laughs> 배낭 하나만 가지고 다니는데 이걸 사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고 그러지만 저는, 어, 하나는, 어, 저기다 매달고 하나는 부츠를 신고 하나는 들고 이렇게 다녀야죠 뭐. <laughs> 다 매달 수 있어요. 아주 행복합니다.